6월 9일 주일 아침, 오늘 또 주님과 기쁘게 동행하는 귀한 날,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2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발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사도 베드로가 장로들, 교회 리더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리더들, 그리고 그 리더를 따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서로를 대하고 또한 또 이끌어가며 따라가야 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장 1절 말씀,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장로, 여기서는 교회의 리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많은 직분과 더 많은 사명을 감당해야 될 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도들 중에서 회중 가운데서 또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귀한 믿음의 일꾼들, 리더들을 세우셨고 그들에게 귀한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귀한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 일꾼들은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만큼 그 영혼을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귀한 일과 또한 직분과 사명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할 지혜와 능력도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큰 그릇으로 더 많은 역할들을 감당하라고 더 많은 그릇, 더 큰 그릇과 또한 정결한 그릇으로 세워 가시는데요.
그 중에 가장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 비밀의 그 복, 비밀스러운 그 복음을 맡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리더들에게, 장로들과 교회 일꾼들에게 복음의 일꾼으로, 그들을 복음의 일꾼으로 삼아 가시고요. 그 복음의 능력을 그들을 통해서 펼쳐주시고 또한 드러나게 하시는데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또한 가르치고 그 복음의 삶으로 또한 실제로 그 삶을 살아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점에 있어서 자기 스스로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인데요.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스스로 자기 자신이 장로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이자 리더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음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하나님이 세우신 그 리더와 일꾼은 바로 고난의 부르심을 받은 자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어제 4장 그 말씀에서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고난을 통과해야 됨을 알게 되는데요. 리더라면 또한 일꾼이라면 하나님의 더 큰 사명과 직분이 주어지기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그 어려움과 고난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조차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받아들이고 또한 감사와 기쁨으로 또한 그 어려움과 그 고난들을 잘 이겨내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장차 하나님이 허락하실 영광에 함께 참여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 은혜를 알고 있기에 지금 이 순간을 묵묵하게 이겨내고 감당하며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길을 힘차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가 있습니다. 이 리더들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2절 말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하나님의 양무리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맡겨주신 영혼들, 그 영혼들은 내 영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입니다. 그리고 리더들은 하나님의 그 양무리를 칠 수 있도록, 돌볼 수 있도록 책임과 사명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맡겨주신 영혼들을 돌보는 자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양들을 돌볼 때, 영혼들을 돌볼 때 우리가 지녀야 될, 우리가 가져야 될 그 바른 자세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님의 일을 맡겨주실 때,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바른 태도와 자세와 동일한데요. 첫 번째는 자원함으로 하라는 거예요. 자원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우리는 가령 자녀들에게 어떤 부탁을 하거나 심부름을 시켜보면 이 아이가 이것을 억지로 하는가 또한 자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가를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온갖 얼굴에 하기 싫은 그러한 표정과 또한 귀찮음과 짜증스러운 그런 반응으로 한다면 이것은 억지로 하는 거죠. 그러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그 심부름과 부탁을 잘 감당해낸다면 이것은 자원함으로 하는 모습입니다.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또 바라는 모습은 이 억지로 하는 모습이 아니라 자원하는 모습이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겨주실 때 우리의 표정과 행동에 또한 불만과 짜증스러운 그 모습으로 그 일을 감당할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자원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하는 우리에게도 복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 태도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부당한 또 어떤 그 물질적인 도움 혹은 대가를 바라고 한다면 이것은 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기꺼이 어떠한 대가가 없을지라도 어떠한 그에 합당한 뭔가를 얻는 것이 전혀 없을지라도 아무 대가 없이 아무 기대 없이 그것을 감당해 낸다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바꾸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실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떠한 무슨 대가와 무언가를 바라고 그 일을 하신 게 아닙니다. 기꺼이 자원함으로 또한 사랑하심으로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떤 더러운 부당한 그 금전적인 이득이나 무언가를 바라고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운 마음으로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귀한 영혼들을 돌볼 때 어떠한 모습으로 돌봐야 하는가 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우리가 영혼들을 돌보고 섬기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때로 그들을 향해서 주장하는 자세를 취할 때가 있습니다. 말을 잘 또 순종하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그러한 표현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 이렇게 좋은 것을 내가 권면하는데 왜 따르지 않는가 하면서 주장하는 그 마음과 자세를 취할 때가 있어요. 자녀들을 대할 때도 이러한 모습이 있는데요. 이러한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본이 되는 모습으로, 모범으로 그들에게 그 영혼들을 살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언가 우리의 말과 우리의 그 말로 그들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위로 그 영혼들이 자연스럽게 그것을 보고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요. 그에 따른 합당한 은혜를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영혼을 맡겨주셨으면 그 영혼들을 돌보고 섬길 수 있는 그 능력과 은혜도 허락해 주시고요. 또한 그 영혼들을 또 맡겨주신 그 결산의 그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4절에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그 결산의 때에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합당한 은혜와 또한 복을 주시는데요. 우리가 참으로 자원한 마음과 기꺼운 마음, 그리고 본이 되어서 그 영혼들을 돌보고 섬길 때 주님께서 시들지 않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교회의 리더들과 일꾼들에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당부의 말씀이고요. 또한 이 리더들을 따르는 또한 그 영혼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당부의 말씀을 주십니다. 5절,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젊은 자들을 향해서 장로들을 따르고 또한 믿음의 일꾼들을 따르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어떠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까? 순종과 겸손으로 따르라 라고 말씀합니다. 순종, 하나님이 가장 또 복된 것으로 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순종입니다. 순종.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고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에게 순종해야 하는데요. 하나님이 이 순종을 귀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 지혜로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리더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부모가 또한 자녀가 생각할 때 부당하고 불합리해 보이는 순간도 있어요. 그러나 따르는 이로서, 자녀로서 우리는 이 순종의 가치를 지켜야 하는데요. 그 믿음의 리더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되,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 모습으로 섬기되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의 자세, 순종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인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로서 자녀가 가장 해주기를 바라는 게 무엇입니까? 부모를 믿고 또 따르며 믿음으로 따르며 순종하기를 가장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부모를 신뢰하는 가운데 부모를 순종할 때, 부모에게 순종할 때 부모로서 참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십니다. 그리고 복으로 돌려주시는데요. 우리가 리더들을 향해서 순종의 자세를 가진다면 또한 서로를 향해서는 서로 겸손함으로 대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겸손히 대하고 나보다 상대방을 더 낮게 여기고 또한 낮은 자리에서 그를 또 섬길 때 서로 서로 이러한 서로를 상대방을 높이는 그 은혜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 낮은 자세에 또 낮은 곳에 가 있는 그 영혼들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자, 마지막 말씀 7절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리더와 또한 따르는 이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들 우리는 기억합니다. 리더는 따르는 이를 또 사랑으로 잘 이끌어가는 가운데 또 따르는 사람은 리더에게 겸손하게 순종해 가는데요. 이 모든 모습 가운데 이것은 바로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또 살피는 은혜의 모습이고요. 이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근심과 염려가 찾아올 때 그 근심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돌봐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는 끊임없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안에 있어서 근심이 생깁니다. 리더와 또한 다른 이의 관계 안에서도 어려움이 있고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가운데서도 또한 기도 제목들이 참으로 생겨납니다. 이 모든 어려움과 근심 걱정 가운데에서 그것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맡기며 주님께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모든 근심되는 순간, 또한 모든 어려움이 찾아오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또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돌봐주기를 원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매일매일의 순간들 가운데 참 모든 어려움과 인생의 그 근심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가운데 주님과 더욱 믿음으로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리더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직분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따르는 이는 겸손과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질서에 또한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으로 많은 어려움, 근심, 걱정, 염려거리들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근심이 생길 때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아가 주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놓치지 않고 경험하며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